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시 뉴스 제주 시작합니다. 제주 4.3 트라우마 센터가 국가기관으로 전환돼 오는 7월부터 운영을 시작하지만 무늬만 국립이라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출범을 앞두고 행정안전부가 제주에서 설명회를 열었는데 유족들의 우려가 쏟아졌습니다. 신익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제주 4.3 평화재단이 지난 4년간 시범 운영해오던 4.3 트라우마센터. 오는 7월 국립국가폭력 트라우마 치유센터로 전환됩니다. 하지만 기대에 못 미치는 국비 지원과 광주는 본원, 제주는 분원으로 설치되면서 무늬만 국립이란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제주에서 열린 행정안전부의 설명회에서도 이 같은 우려가 쏟아졌습니다. 4.3 유족들은 제주가 분원으로 설치되면서 기관의 규모나 기능이 축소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광주에는 희생자가 167명이고 저희가 14,000, 지금 공식적으로 인정된 사람은 14,822명입니다. 100배나 많은 규모의 희생자를 갖고 있는데 왜 여기가 분원으로 돼야 됩니까?
행안부는 제주에 따로 본원을 설치하려면 법률을 바꿔야 한다며 정치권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제주에 본원이 설치되지 않는 것과 기대에 못 미치는 국비 지원을 국회 탓으로 돌리는 듯한 회피성 답변에 대해선 크게 분노했습니다.
본원으로 만들어서 조금 더 나은 여건에서 제주도민들을 치료해줘야 되겠다 이런 말씀, 뭐 국회의원이 가서 얘기해달라, 유지가 가서 얘기해달라, 그런 답변이 어디 있어요, 그거?
행정안전부는 기관 운영에서 본원과 분원의 차이가 없다고 유족들을 달랬습니다. 국비 지원 확대를 위해 기획재정부를 설득하고 기존 직원들은 채용 과정에서 가점을 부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가 조금 더 책임감을 갖고 하나하나 사건들에 대해서 조금 더 접근을 하자, 좀 진실성 있게 접근하자는 취지로 만든 거라서 이게 뭐 이렇게 어르신을 생각하는 대로 뭐 제주가 분원이랑 홀대되고 전혀 이런 거 아니고요.
행안부는 이달에 센터 운영을 종료하고 다음 달 직원 채용 등을 거쳐 7월에 국립센터를 출범할 계획이지만 반쪽 우려는 해소되지 않고 있습니다. 트라우마 치유센터가 무늬만 국립이라는 우려를 씻어내고 4.3의 상처와 고통을 치유하는 기관으로 바로 설 수 있을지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신육환입니다.